안녕하세요. 민요의 시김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시김새를 살려서 어, 비자나무 노래라는 것을 한번 불러볼 텐데요. 어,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우리 세 손가락 악보를 이용한 시김새 인사 노래 기억나죠? 자, 우리 시김새를 살려서 인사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비자나무 노래를 한번 배우기 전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어, 시김새 배웠던 것 기억납니까? 첫 번째, 뭐죠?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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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떠는 소리. 그 다음, 아, 그렇죠. 평으로 내는 소리. 그 다음, 뭡니까? 아, 예, 꺾는 소리죠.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쭉 가다가 끌어올리는 소리. 아, 하고, 그 다음에, 아, 흘러내리는 소리 있죠. 그죠? 아, 흘러내리는 소리. 자, 그 소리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구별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 여러분들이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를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는지 문제를 내볼 테니까 그 문제를 한번 맞춰보기 바랍니다.
물팡 밑에다 골미 잃고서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여리여리 비여리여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비비밭에다 신짝 잃고서 신짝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여리여리 비여리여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물팡 밑에다 골미 잃고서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여리여리 비여리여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비비밭에다 신짝 잃고서 신짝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여리여리 비여리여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왔네.
자, 문제, 음, 선생님이 내줬는 그 문제가 보니까 쉬웠습니까? 예, 선생님이 마지막에 답안도 어, 제시를 해두었는데 좋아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비자나무를 한번 배워볼 텐데요. 어, 방금 여러분들이 노래를 들으면서 선생님이 악보도 띄워줬었죠. 그런데 보니까 가사가 어땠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습니까? 잘 모르는 말이 있었죠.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선생님과 함께 어, 가사가 어떤 뜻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물팍 밑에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물팍이 뭘까요? 물팍. 잘 모르겠죠? <laughs> 예, 무릎팍이라는 뜻입니다. 무릎팍. 그러니까 무릎 밑에다가 그 다음에 골미 잃고서. 요거는 좀 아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골무. 어, 바느질 할 때 손에다가 어, 바느질을 이렇게 쑥 집어넣게 이, 하는 손에 끼우는 그게 골무죠. 그죠? 예, 그 골무를 잃고서 또 골무 찾기가 난감하다. 난감하다는 건 참 어, 어렵다. 참 그런 뜻이죠. 그죠? 자, 그 다음 삐비밭에다. 삐비밭에다가 뭘까? 삐비가 뭘까요? 삐비가 예, 억새풀을 말하는 거예요. 억새풀. 그 억새풀 밭에 그 다음에 신짝을 잃었는데 그 신짝 찾기가 정말 난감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물팍 밑에다 골미 잃고서 한 소절씩 선생님과 듣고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팍 밑에다 골미 잃고서, 물팍 밑에다 골미 잃고서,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어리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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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리 비자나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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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돼. 예, 마지막 소절이 좀 어려웠죠, 그죠? 그러면 좀 더 나눠서 끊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자 시작. 비자. 좋아, 좋아요. 그 다음에 나무에 시작. 나무에 음이 좀 높죠? 아랫힘 딱 주고 나무에 시작. 나무에. 예, 잘했습니다. 근데 애는 이게 지금 보면 시김새에 따졌을 때 꺾는 소리일까요? 평으로 내는 소리일까요? 떠는 소리일까요? 그렇죠. 평으로 내는 소리예요. 그러면 나무에 할 때 발음을 나무에 하지 말고 약간 지난번에도 선생님이 발음을 씹어서 씹어서 이렇게 소리를 내라고 했어요. 비자나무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한 소절씩 한 번 더 해봅시다. 비자나무에 시작. 비자나무에 예. 예, 좋아요. 그 다음에 연이 걸려 안네, 연이 걸려 안네. 잘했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한 소절씩 듣고 따라 불러봅시다. 물방 밑에다 골미 잃고서, 물방 밑에다 골미 잃고서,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어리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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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자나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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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자나무에 시작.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연이 걸려 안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두 소절씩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물방 밑에다 골미 잃고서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잃고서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어리어리 비어리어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어리어리 비어리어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과 함께 한 번 더 처음부터 끝까지 쭉 노래를 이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방 밑에다 골미 잃고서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어리어리 비어리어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비비밭에다 신짝 잃고서 신짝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어리어리 비어리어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예, 잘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선생님하고 진짜 마지막으로 쭉 이어서 한번 불러보는데, 잘하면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똑바로 안 하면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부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물방 밑에다 골미 잃고서 골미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어리어리 비어리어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비비밭에다 신짝 잃고서 신짝 찾기가 난감하도다. 비어리어리 비어리어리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야 비자나무에 연이 걸려 안네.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시김새를 살려서 이래 불렀는데 참 아직까지도 시김새가 표현하기가 참 어려울 거예요. 이렇게 시김새를 표현하는 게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자, 옛날 어른들이 이 시김새 표현이 어떻게 해서 되었다 얘기했죠? 이 시김새 표현은 서양음악과 달리, 그렇죠, 우리 조상들의 한을 담아서 이 표현하는 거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나이가 어리고 어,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러분에게 한이 있을 수가 없겠죠. 만일 여러분에게 한이 있다면은 뭔가 어른들의 책임이 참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시김새가 비록 잘 안 되더라도 흉내라도 내보는 거예요. 자, 그 흉내를 가장 쉽게 낼 수 있는 게 뭐였죠? 그렇죠, 인사노래. 자, 오늘 인사노래 한 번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노래가 이 시김새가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어, 틈틈이 집에서 부모님한테도 인사노래로 안녕하 이렇게 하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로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